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다이소 제품 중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가게를 운영하면서 실질적으로 사용해 본 하수구 제품 중에서 제가 한 4가지 정도 지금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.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제가 실질적으로 한 1, 2년 정도 넘게 사용한 제품입니다. 그래서 요 앞에 보시면은 그 다이소를 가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써본 건 요 딱 세 가지 종류가 되고요. 가격은 다 세 가지 다 2,000원인데 용량이 좀 틀립니다. 요 하얀색으로 된 용기는 2.2리터고요. 여기 있는 요 모양은 뭐 드릴펑 솔루션이라는 이 제품은 1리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크린오케이라는 제품은 1.5리터입니다. 가격은 각각 다 2,000원이고요. 조금 제가 사용해 보니까 어떤 느낌이었는지 다 알 것 같거든요. 보면 제가 지금 제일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이 제품. 그래서 이 제품이 한창 때 많이 살 때 제가 한번 들어올 때마다 뭐 5개, 6개 정도는 사놨었거든요. 저희는 이제 가게를 한 10년 정도 운영하던 가게가 되다 보니까 배수라든지 하수 쪽이 조금 막히는 경우도 있고 해서, 그전에는 한 2년 전까지는 제가 꼭 그 하수 뚫어주시는 업체를 불러가지고 그때 한 10만에서 15만원 정도 경비를 들면서 이렇게 했었는데, 와, 그 경비를 낼 때마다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. 뭐 다른 또 고깃집이라든지 이런 뭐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은 꼭 겪으셨겠지만 하수 이거 배관 뚫을 때 정말 스트레스 받습니다. 이게 사람 와가지고 또 주방 들어가서 또 다 이렇게 헤집어 가지고 막 기계 들어오고 장사하는 중간에 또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는 과정에 제가 어떻게 하다가 뭐 어떤 영상을 보다가 뭐 이렇게 다이소에 파는 제품으로 하수 청소를 하신 분을 계셔가지고 제가 속눈썹 치고 한번 사봤거든요. 제일 처음에 샀던 제품이 이 제품이었고, 그 다음에 이 제품도 사고 이 제품 샀는데, 이 제품을 샀던 이유는 사실 이 제품을 사러 갔다가 이 매진에 대해서 없어가지고 이 제품을 샀었어요. 급해가지고. 이 제품을 샀는데 사실은 이거는 이제 가격은 똑같지만 용량이 좀 많고, 용량이 제일 작고, 그 다음 이제 중간 정도 1.5리터가 되는데, 이 제품은 사실은 그렇게 큰 효과를 보지는 못했어요. 이건 제 개인적인 뭐 소견입니다. 뭐 이걸 또 사용하셔가지고 또 효과를 보신 분도 분명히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저는 이걸로 제일 많이 써왔었고, 또 이것도 좀 용량이 작은데 같은 가격이고 해서, 그리고 여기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피존 있죠. 피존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라서 좀 더 퀄리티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제품도 샀었거든요. 이 제품은 제가 사용을 한 2번 해봤고, 이 제품은 한 열 몇 번은 사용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이 제품은 한 가게에 한 4개 정도 있고, 이게 한 2개 정도 있고, 이건 전에 샀다가 남은 게 지금 이제 하나 남은 거고요. 사실 이제 이거는 그냥 사용은 별로 하질 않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제품 제일 사용 아직 많이 하고 있고, 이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, 분명히 알아두셔야 될 게 이 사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제가 이거는 오랫동안 사용해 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. 사용법 같은 경우는 완전히 막힌 걸 뚫어주는 역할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, 제가 보니까. 그런데 뭐 이런저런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주방 하수라든지 뭐 생활 하수관이 막혔을 때 갑자기 확 막히는 게 아니라 물이 빠지는 속도가 보입니다. 점점점 아, 막히겠구나라는 속도가 보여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물이 시원하게 내려가다가 언제부턴가 조금 빠지는 속도가 느려지는 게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. 그때 물 빠졌을 때 이걸 사용하셔야 되지, 완전히 막혔을 때는 뭐 드릴을 뚫는 것처럼 이게 뚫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저도 사실은 이게 정확한 성분은 뭐 뒤에 보면 나와 있지만 그 성분이 저한테는 사실 중요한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 사용하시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과연 효과가 있느냐, 아 진짜 뭐 이렇게 막힌 게 잘 뚫리느냐, 그게 중요한 거지 어떤 성분이 있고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정확한 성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뒤에 나와 있는 부분은 뭐 이게 구매를 하시는 분이 한번 그 구매를 하러 갔다가 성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면 점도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사실은 이 제품 같은 경우 예전에 나왔을 때는 좀 끈적끈적한 액이라 할 정도로 좀 점도가 높았었거든요. 근데 한 작년부터인가 나왔었던 제품은 조금 묽게 나와요. 그만큼 이제 그 원액의 좀 차이가 예전보다는 조금 약해진 것 같아요. 그래도 어쨌든 잘 제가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 꾸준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, 이건 최근 사용했는데 이 제품 잘 됩니다. 이 제품도 정말 좋아요. 괜찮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사용한 결과로는 그렇게 큰 효과를 저는 보지 못했어요. 뭐 이 제품은 만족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보다는 이 두 제품이 정말 괜찮았다. 사용법은 완전히 막혔을 때는 이게 제가 보기엔 뚫을 수 있는 그건 아니에요. 이게 뭐냐면 이렇게 배관이 있으면 이렇게 뭐 저희는 고기를 다루는 음식점을 하다 보니까 이런 찌꺼기라든지 기름때가 모이면 점점 점점 이 구멍이 좁아지겠죠. 그죠? 좁아지면 그만큼 빠지는 수압이 약해질 거란 말이에요. 빠지는 속도가. 그러면 점점 물 빠지는 게 눈에 보입니다. 하수관 배관이라든지 아니면 뭐 싱크대 쪽이라든지 이 물이 왜 이렇게 좀 빨리 안 빠지지? 아, 이 또 막히겠네. 예전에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더 막히기 전에 업체 불러가지고 큰 비용을 발생해가지고 이렇게 뚫었던 그게 있는데, 또 이쪽 업을 하시는 분은 제가 이런 소개를 하는 걸 정말 좀 불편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막힌 건 제가 보니까 뚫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이게 막히기 전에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 효과는 컸기 때문에 제가 이걸 소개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배관이 이렇게 점점 좀 약해질 때, 물이 조금씩 빠지고 있을 때, 그때 아, 이걸 사용하시면 큰 효과를 봅니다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은 이제는 안 부른 지는 한 2년 정도 됐어요. 제가 1년에 딱 한 번씩 꼭 불렀었거든요. 꼭 불렀었는데 지금 안 부른 지 한 2년이 좀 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 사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. 저는 이 하수 배관이 좀 구멍이 작다 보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그 사용하는 물호수 있죠. 물호수. 물호수로 갖다가 이렇게 그 하수 배관에 넣어 가지고 깔때기를 여기 꽂아 가지고 이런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이런 호스에 이 깔때기를 저는 이렇게 꽂아 가지고 하수구에 연결을 해서 이렇게 부어서 놔놨다가, 저는 이제 그 온수가 나오는 주방이다 보니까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이 설명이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설명대로 제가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뜨거운 물 갖다가 한번 많은 양을 갖다 박 부어 내리면 완전히 싹 씻겨 내려갑니다. 쉽게 말하면 여기 있는 기름이라든지 이런 뭐 그 악성 안 좋은 그런 기름때라든지 이런 걸, 이 제가 본 뒤에 보니까 알칼리성이라 나와 있더라고요. 강한 알칼리성 그 이런 성분들이 녹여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확 녹이면서 쭉 내려갈 때 그때 뜨거운 물을 부으면 아무래도 뜨거운 건 기름을 달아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뜨거운 물이 기름 다 녹여버리거든요. 그래서 점점 이 액체가 이 기름때를 녹이고 있는 걸 뜨거운 물로 해서 확 내려주는 그런 역할로 지금 내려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뭐 저는 지금 뭐 하수구가 막혀서 지금 고생한 건 한 몇 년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번 제가 사용을 하고 효과를 봤기 때문에, 저거는 뭐 이건 1년 한두 달 사용한 게 아니라 몇 년 정도를 사용했어요. 몇 년 정도 사용했기 때문에 효과를 본 거라 이 제품이라서 여러 종류를 사봤고, 여러 종류를 사봤다는 건 그만큼 제가 아, 이 제품은 어떨까, 이 제품은 또 잘 될까 싶어서 이제 사용을 해본 경험을 제가 이제 영상으로 이제 남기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마개 같은 경우도 뭐 어린이라든지 이런 위험, 아무나 액체다 보니까 뭐 눈에 들어가거나 특히 입으로 들어가면 엄청난 위험할 수가 있긴 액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헛돌게 돼 있는데 뚜껑을 열 때는 꼭 눌러 가지고 이렇게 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열리게 돼 있어요. 다 세 제품 다 이게 헛돌게 돼 있죠. 헛도는데 눌러서 돌리게 되면 마개가 열립니다. 그래서 액체 색깔은 약간 노르스름한 이 액체고요. 요 색깔도 요거는 거의 액체에 가까워요. 요거는 조금 점도가 있는 제품이고, 요거는 거의 액체에 가까운 제품인데, 요거는 거의 락스에 좀 가까운 그런 느낌이라고 저는 받았거든요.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되고, 뭐 이건 특별히 설명할 부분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. 저는 그냥 혹시나 가정에서 뭐 배관이든 하수구든 이쪽이 조금 물이 잘 안 내려간다 그러면 물론 머리카락이라는 게 다 녹인다고 나와 있는데, 일단 보이는 머리카락은 그냥 뭐 집게를 하든 뭐 나무 젓가락을 이용해서 빼든, 이렇게 또 요즘에 젓가락 그 보면은 그 먼지라든지 머리카락 같은 거 뽑는 또 이런 그런 또 제품들도 있잖아요. 그걸로 걷어내고 요걸 그냥 부어 가지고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녹여놨다가 물을 딱 뜨거운 물, 저는 뜨거운 물을 부었어요. 가게 식기 세척기에서 뜨거운 물이 남아있는 물로 쫙 내렸기 때문에 뜨거운 물이 더 좋은 것 같고, 뜨거운 물 없으시면 뭐 찬물에 미지근한 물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오히려 녹일 때는 이런 추운 동절기보다는 조금 따뜻한 하절기 쪽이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 2년 동안 사용을 하면서 있었던 경험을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이 영상을 보시고 뭐 이쪽 일을 하시는 분은 좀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뭐 막히는 거라든지 산업적으로 막 이런 크게 뚫는 그런 영상은 아니다 보니까 크게 신경을 쓰지 마시고요. 불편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일반적인 이제 저희 같은 그냥 일반 뭐 그냥 자영업자라든지 그냥 뭐 가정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사용 방법은 아까 좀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막혔을 때는 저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완전 막히기 전에 좀 물 속도가 처진다. 그때 뭐 아까 뭐 그런 깔때기라든지 호스를 통해 가지고 천천히 부으면 쭉 내려가거든요. 그때 나중에 그 보관을 했다가 한 30분 정도에서 1시간 뒤에 물을 부으면 내려간다. 오늘 분명히 효과는 있습니다. 이 액체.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트랩인데, 제가 지금 가게에서 화장실에 한 예전에는 냄새가 안 났는데 불과 몇 년 전부터 조금 냄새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 그 소변기 옆에 보면은 물 내려가는 배관이 있거든. 그 이런 그게 있거든요. 배관이 있는데 거기서부터 어쩌 악취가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어떤 영상을 보다 보니까 괜찮다고 해서 다이소를 갔는데 이거 3,000원이더라고요. 3,000원. 이게 3,000원인데 이건 제가 그 두 개를 사가지고 하나는 사용을 지금 몇 년째 하고 있고 요거는 여분으로 사놨던 겁니다. 혹시나 이제 이게 변형이 온다든지 이제 뭐 이게 보시면 플라스틱이고 요 밑에 부분은 이 실리콘으로 되어 있거든요. 원리는 간단합니다. 쉽게 말해서 밑에 하수 배관 있잖아요. 거기에다가 요걸 딱 꽂아 놓으면은 우리 화장실 같은 데 있죠. 보면 화장실 바닥에 보면은 이게 망으로, 쇠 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그 하수가 빠지는 거 있잖아요. 거기에다가 보시면 트랩을 빼고 요걸 딱 넣고 그냥 뚜껑 덮어버리면, 다른 분들은 뭐 이렇게 완전히 냄새 안 나게 하려고 실리콘도 바르고 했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안 하고요. 그냥 거기는 그냥 더 얹어 가지고 물이 그냥 바로 내려간다 보시면 돼요. 물이 내려가고 수압이 있으니까 물이 이렇게 요 말랑말랑한 실리콘으로 물이 내려오겠죠. 이렇게 물이 내려오겠죠. 이렇게 물이 내려오면 물이 다 내려가고 나면 자동으로 이게 냄새가 악취가 안 올라가게끔, 이게 보시면 미세한 구멍만 있고 딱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기는 그냥 간단한 원리입니다. 간단한 원리. 간단한 원리인데 저는 사실은 다른 다이소 제품에 비해서는 이거는 그냥 플라스틱 실리콘인데 3,000원. 요거는 이 제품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보통은 우리가 다이소라 생각하면 좀 많이 저렴한 제품이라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조금 가격이 있다. 그리고 제가 보통 한 다이소라고 하면 보통 한 1,000원에서 2,000원에 팔 것 같은데 요 제품은 3,000원입니다. 대신 하수구를 통해서 냄새가 나시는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저도 지금 몇 년째 사용하는데 화장실 냄새 안 납니다. 이거 진짜 괜찮아요. 이거 트랩도 종류 알아보니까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. 다이소에는 몇 가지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온라인상에서 그 악취 트랩이라고 딱 치니까 여러 제품이 나오는데 이게 3,000원인데 3,000원의 가치는 충분히 합니다. 몇 년째 계속 쓰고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혹시나 바닥에서 악취가 올라오시는 분은 요거 넣어가지고 그냥 구멍 사이즈만 맞으면 이게 제가 보니까 이 지름이 한 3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대략 제가 자로는 안 재봤지만 대략 한 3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딱 보시고 지름이 한 3cm 넘어갈 것 같다. 작으면 안 들어가니까, 그죠? 큰 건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구멍보다만 작으면 설치가 가능하니까 그대로 그냥 이렇게 걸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구멍이 있고 이게 탁 넣어서 그냥 뭐 망으로 된 쇠망이 쪽에 얹이고 물이 딱 내려가면 여기로 물이 내려가서, 예, 요대로 물이 내려온다고만 보시면 돼요. 간단한 원리입니다. 예, 요거는 효과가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추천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하수구의 냄새라든지 막히는 부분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 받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이 두 가지 제품을 저는 추천합니다. 추천을 하고, 이건 양은 작지만 이 회사도 피존이고 좀 큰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라서 그런지 가격 대비해서 양은 작지만 효과가 좀 강하다. 이거 좀 강한 편이고, 요거는 제가 원래 써왔던 제품이기 때문에 뭐 효과에 대해서는 뭐 두말할 필요 없이 제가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간혹 가셔가지고 보면 그 화장실 제품 코너에 들어가시면은 보면 여러 가지 뭐 세제도 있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것도 써봤어요. 이래 알약처럼 생긴 물 부으면은 그 기포가 팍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. 보시면 있을 거예요. 그거는 저는 별로 효과를 못 보겠더라고요. 그거는 뭐 가정에서 사용하는 싱크대에서는 많이 사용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수구 배관에서 사용하기에는 그렇게 큰 효과를 보지 못했고, 이 제품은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그 부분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그 다이소 갔을 때 이거 쟁여 두셔도 돼요. 이거는 뭐 유통기한이 뭐 짧게 있는 게 아니고 생산제 보면은 2002년 12월 달 돼 있는데 몇 년 동안 이게 그런 뭐 변질이 된다든지 그런 그 제품은 아니다 보니까 시간 되실 때 한 두 개씩 세 개씩 조금 쟁여놓고 가게를 하시는 분들은 조금 쟁여놓고 사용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영상을 좀 두서없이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뭐 내용은 분명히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효과는 분명히 있다. 막힌 건 뚫을 수 없지만 막히기 전에 수압이 조금씩 내려갈 때 그때 딱 사용하면 분명한 효과를 보신다는 건 그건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뭐 또 앞으로도 제가 다이소 제품 주로 해가지고 또 제가 지금 사용하고 후기를 많이 남기겠지만 그 외에도 제가 뭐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구매했던 제품들 중에서도 저는 보고 실패했던 거는 사실 바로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. 물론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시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좀 보고 괜찮은 제품들, 추천하고 싶은 제품들을 제가 영상으로 많이 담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이 매료TV로 들어오셔서 많은 영상 보셔서 좋은 정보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